안녕하세요. 혹시 숨을 쉴 때요, 나도 모르게 어깨가 이렇게 으쓱 올라간다거나 아니면 운동 중에 좀 옆구리가 결이는 느낌, 그런 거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?
음, 있죠.
어쩌면 우리가 매일 숨 한 번씩 하는 이 숨쉬기 방식에 그 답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주제는 바로 흉곽호흡인데요. 보내주신 자료, 흉곽호흡, 건강과 자세를 위한 숨쉬기 비법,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이 호흡법의 핵심을 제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이 흉곽 호흡은 어, 말 그대로 가슴, 그러니까 갈비뼈로 이루어진 이 흉곽의 움직임을 주로 활용하는 그런 호흡법입니다.
아, 가슴 쪽이군요.
네, 숨을 이렇게 들이쉴 때 갈비뼈 사이사이에 있는 작은 근육들, 늑간근이라고 하죠. 이걸 사용해서 흉곽을 좌우 그리고 앞으로 넓혔다가 내쉴 때는 다시 좁히는 방식이에요.
음,
배를 주로 움직이는 그 복식 호흡과는 확실히 좀 다르죠.
그러네요.
우리가 평소에 그냥 의식하지 않고 쉴 때, 그럴 때나 아니면 운동처럼 좀 빠르게 산소가 필요할 때, 그때 자연스럽게 나타나기도 하고요. 특히 뭐 필라테스나 발레 같은 운동에서는 몸의 중심, 그러니까 코어를 단단히 잡기 위해서 이 흉곽 호흡을 아주 중요하게 강조합니다.
근데 보통은 복식 호흡이 몸에 더 좋다 이렇게들 많이 이야기하잖아요. 저도 약간 그렇게 알고 있었고요. 굳이 이 흉곽 호흡에 저희가 주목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?
아, 그거 정말 좋은 질문이세요. 복식 호흡이 뭐 심신 안정에 도움이 되는 건 맞아요. 맞는데 올바른 흉곽 호흡의 장점도 정말 많거든요.
아, 정말요?
네. 제대로 하면 이게 단순히 가슴 위쪽만 쓰는 게 아니라 몸통 깊숙한 곳의 코어 근육들, 특히 그 복횡근이라는 아주 중요한 근육으로 활성화시켜요.
복횡근이요?
네. 이 복횡근이 마치 몸통을 이렇게 감싸는 어, 천연 코르셋처럼 척추를 안정적으로 딱 지지해 주거든요.
아, 코르셋 비유하니까 확 와닿네요. 저 필라테스 할 때 강사님이 맨날 갈비뼈 닫으세요, 닫아요 하셨던 게 바로 그거였군요. 이 복횡근을 쓰라는 거였구나.
맞습니다. 바로 그거죠.
그럼 자세 말고 또 다른 효과도 있을까요?
그럼요. 일단 코어가 강해지니까 운동할 때 허리 부상 같은 거 예방하고 운동 효과 자체를 높일 수가 있죠.
네네.
또 꾸준히 연습하면 폐활량이 늘고 심폐 기능도 좋아지고요. 그리고 좀 흥미로운 건 이 갈비뼈를 조절하는 연습을 통해서 몸통 라인, 그러니까 허리 라인을 좀 다듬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다는 내용도 자료에 있더라고요.
와, 정말 생각보다 장점이 되게 많네요. 근데 많은 분들이 가슴으로 쉬는 숨은 좀 얕고 나쁜 숨 아니냐? 이런 오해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저도 사실 좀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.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?
그게 바로 핵심입니다. 흉곽호흡 자체가 나쁜 게 아니고요. 잘못된 방식으로 할 때, 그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
아, 방식의 문제군요.
네.
예를 들어서 어깨나 목에 잔뜩 힘을 주고 가슴 윗부분만 써서 막 짧고 빠르게 호흡하면 당연히 목이나 어깨 통증, 심지어 두통까지 유발할 수 있죠.
음, 그럴 수 있겠네요.
산소 공급도 좀 비효율적이라 쉽게 피곤해지고요. 그리고 이런 얕은 호흡은 우리 몸의 그 긴장 스위치, 스트레스 스위치라고 할 수 있는 교감신경을 불필요하게 막 자극할 수도 있어요.
그렇군요. 결국 어떻게 하느냐, 이게 관건이네요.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게 올바른 흉곽 호흡인가요? 방법 좀 알려주시죠.
네. 우선 편안하게 등을 펴고 앉거나 아니면 누워보세요. 양손을 갈비뼈 옆쪽에 가볍게 한번 대보시고요.
네.
코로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갈비뼈가 양옆으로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확장되는 걸 느껴보는 거예요.
아, 옆이랑 앞으로?
네. 이때 제일 중요한 건 어깨가 절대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딱 고정하는 겁니다.
아, 어깨 힘 빼고.
그렇죠. 그리고 입으로 후 소리를 내면서 길게 내쉬는데 이때는 갈비뼈가 아래쪽으로 이렇게 모아지면서 복부를 등 쪽으로 살짝 당겨준다는 느낌? 그런 느낌으로 숨을 완전히 비워내세요.
후 하고.
네, 처음에는 이 감각을 익히기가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누워서 하거나 아니면 탄력밴드 같은 거를 갈비뼈에 살짝 감고 연습하면 훨씬 도움이 될 겁니다.
듣기만 해도 뭔가 몸통이 좀 단단해지는 느낌인데요. 근데 주의할 점도 있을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가장 중요한 건 역시 계속 강조하지만 어깨와 목의 긴장을 푸는 겁니다.
네. 절대 억지로 숨을 막 많이 마시려고 무리하지 마시고요. 그냥 자신의 호흡량에 맞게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게 좋습니다.
아, 점진적으로.
그리고 턱을 살짝 당겨서 목과 척추가 바르게 정렬되도록 유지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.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. 몇 번 해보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연습하는 게 진짜 변화를 만듭니다.
아, 오늘 흉곽호흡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배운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잘못된 습관이 문제인 거지 올바른 흉곽호흡은 코어 강화, 자세 개선, 심지어 뭐 몸매 관리나 심폐기능 향상까지 도움을 주는 아주 유용한 도구라는 거네요.
네, 그렇죠. 이게 단순한 숨쉬기를 넘어서 정말 건강을 위한 중요한 기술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.
맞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. 우리 대부분은요, 평소에 그냥 무의식적으로 사실 흉곽호흡을 하고 살아가거든요.
음, 그쵸.
만약에 이 기본적인 호흡 패턴을 우리가 의식적으로 좀 인지하고 올바른 방식으로 조금씩 교정해 나간다면 이게 단순히 눈에 보이는 자세뿐만 아니라 당신의 그 일상적인 스트레스 반응이나 몸의 전반적인 에너지 레벨에는 또 어떤 미묘하고 긍정적인 변화가 생겨날 수 있을까요?
오.
한번 스스로 탐구해 보시면 어쩌면 정말 흥미로운 발견을 하실 수도 모릅니다.